어? 잘 잤어. 아. 아, 일상아. 잘 잤어? 눈 안 떠지지? 응. 엄마 안아줄까? 일로 와, 우리 애기. 엄마 안아줘? 응. 일로 와, 우리 애기. 엄마 안아줄게. 응.
모두 다 전투 준비 태세를 갖추어라.
예약은 했는데 좀 빨리 와가지고. 스프 있고. 좋아.
샐러드인데 딸기.
맛있지. 만두, 계란찜, 순대. 먹어볼게요.
어머, 이거 화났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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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 많이 났어. 어머, 왜 울어, 왜 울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다른 거 찍으래요, 다른 거. 다른 거 찍어요.
응아 했어? 응아 나왔어? 어, 응아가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씻어야지. 아직 싸고 있어? 어디로 가서 씻어? 응아 닦아줘? 응아 닦아줘? 어, 알았어. 응아 닦자. 응아 했어? 아이고, 아이고. 기다려.
하루예요.
하음.
하루예요.
하음이?
하우? 몇 살? <gasps> 5살.
와, 누나네.
누나. 방.
몇 살이에요?
2살.
<laughs> 응? 이거 아뜨.
응.
만져봐. 뜨, 아뜨, 아뜨. 어, 엄마가 줄게. 다 넣어야 돼. 왜 이래? 야, 이거. 아, 맛있겠다. 이거 쓰레기 버려. 버려. 버리고 와. 어, 쓰레기 버려.
이거 재밌는데.
아, 잘했어요.
절대 괴물 없다.
아, 추워.
없는데?
옳지, 잘했어. 저기 가서 저기도 해. 저기. 옳지. 다시 켜. 응, 다시 켜. 옳지.
8, 8, 8.
여덟.
단어의 그림을 고르래.
이. Elephant. Elephant.
오, elephant.
Elephant, 코끼리.
팔꿈치.
그것도 영어로 해야지.
Elbow, 팔꿈치.
Elbow.
팔꿈치.
자기 집으로 짐이 없잖아. 하나 안 맞아도 그냥 입에 안 맞을 수도 있는데 그냥 맛있게 먹어줘.
예. 맛있게 먹을게요. 어우, 진짜 많이 주셨다.
그래서 사서 먹느니, 응.
잘 먹을게요.
줄게. 5가지.
네.
응.
어딜 가나 인복은 있다니까, 진짜. 최고. 잘 먹겠습니다. 제가 찰밥 진짜 좋아하거든요. 오랜만에 먹네. 집에서 한 찰밥. 찰밥은 또 요 김이랑 싸 먹어줘야죠. 알죠? 또 맛잘알이잖아, 맛잘알. 나물 무슨 일이야, 진짜. 다 직접 농사 지으신 걸로 하셨다고 하시네요. 대박이죠?
맛있어?
찰밥 그냥 먹어도 맛있지 뭐. 어렸을 때 엄마가 집에서 찰밥 하면은 거의 한 소스 먹었어, 제가. 두세 그릇 그냥 기본. 이렇게 김 싸서.
식감 너무 좋다. 어떻게 우리나라 옛날 사람들은 이런 풀을 가지고 이렇게 반찬을 해서 먹을 생각을 했을까? 이거 맛있어. 나 이 식감이 너무 좋다. 죽순이랑 풀한테 꼬들꼬들하니 아주. 저 먹을 줄 모르는 사람은 나물만 먹고 비벼 먹는데. 그것이 아니거든. 이렇게 김에 싸서.
물 줄까?
있어. 내 것만 펐어. 할머님이 이런 거 한 번씩 챙겨주시거든요. 먹거리나 반찬 해먹으라고 야채들도 엄청 많이 갖다 주시고 예전에. 그래서 감사해가지고 호주 다녀오면서 한번 관절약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호주 가가지고 샀어요. 관절약을. 한 7만 원 돈? 그래서 그냥 선물로 드려야지 당연히. 저는 얻어먹은 게 많으니까. 근데 한사코 돈 줘야 된다고 막 화를 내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러면 서로 불편하다고 하면서. 진짜. 근데 반전인 거, 저는 되게 할머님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외형을 떠나서 약간 느낌이 그냥 할머니, 그러니까 애들 할머니니까 그냥 저도 약간 할머니처럼 생각하고 대했는데 저희 엄마랑 동갑이시더라고요. <laughs> 할머니 우리 엄마랑 동갑이야. 와, 이 찰찰.
밥 좀 줘봐.
이거 먹게?
조금.
비벼 먹게?
응.
비벼 먹지만 이건 비벼 먹는 용 아니야. 그거 아까워. 그냥 이렇게 먹어야 돼. 이건 이렇게 찰진데 어떻게 비벼 먹어 이거? 밥이 없어?
응?
할 수 있어요. 3, 2, 1. 그대로 엉덩이 up. 오케이. 3, 2, 1.
뭐라고요?
택배 갑니다.
택배 뜯어봅시다. 어이구 힘 좋아. 어이구 힘 좋아.
근데 여기 장난감 들어있는 것 같지 않아요?
아닌데요? <laughs> 이수가 고른 옷들이 왔습니다.
신발이에요. 아, 귀여워. 알겠지? 그리고 뒤에 글자도 내가 썼지 알겠지?
귀엽다.
네.
마음에 들어? 뜯자 그거.
요. 네.
일리커피 캡슐. 짜잔. 얼음이요?
그 다음에
이게 맛있다고 해서 시켜봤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도대체 이걸 어떻게 뜯는 거야? 오. 우와. 진짜 많다. 진짜 많아요. 와, 옷, 이것도 있네?
이수가 고른 거잖아, 그거.
맞아요. 다 제가 고른 거예요. 그쵸?
이 안을 열어봐. 뭘 것 같아?
지갑.
이수가 짱 이쁜 거 골랐잖아. 어디 봐봐.
반짝.
자세히 보면 키티가 있어.
맞아요.
반짝이 사이에.
맞아요. 잘 안 보이네.
마음에 들어요?
네.
거기에 이제 이수 돈 넣는 거예요.
네. 보라색이 아니야. 보라색이잖아.
<laughs> 그럼 줘.
안 돼. 이거 봐요. 예쁘죠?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이 잠옷이랑 지갑이요?
네.
그럼 아침에 이제 옷 가지고 엄마랑 싸울 일 없겠네요?
이것도 네.
파자마 너무 귀엽죠? 이거 이수가 골랐거든요? 너무 이뻐. 마이 멜로디. 마이 멜로디 잠옷. 파자마랑 이거 티셔츠 너무 이쁘다. 이거 엄마도 가지고 싶다, 야. 13, 14 사는 건 에바겠지? <laughs> 반팔 하나 샀고요. 긴팔 이렇게 프릴 달린 줄무늬 티셔츠 샀고요. 바지가 너무 없어가지고 흰 거라서 되게 빨리 더러워질 것 같긴 하지만 헬로키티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캐릭터들이 그려져 있는 하얀색 추리닝 바지랑 이거 약간 제가 가지고 있는 룰루레몬 그 팬츠 같아요.
맞아요.
엄마 바지 같지?
응.
똑같아.
그럼.
그리고 여기 촉감도 되게 좋아.
맞아요. 이건 진짜 예뻐요.
그리고 여기 티셔츠. 이거 마음에 들어요?
네, 이게 마음에 들어요.
내일 이거 입으자요.
네. 그 다음, 그 밑에는 이 하얀 바지 입을래.
이거 딱 이렇게 같이. 오, 괜찮을 것 같은데?
그걸 것 같지 않아요?
예쁠 것 같은데?
아니, 봐봐요. 내일 어린이집 갔을 때 이거 빨아가지고 내일 도착했을 때 이거 입을까요?
아, 그래.
파자마.
이해. 이강이 오늘 주사 4방 맞았어요. 4방? 아팠어?
좀 이렇게 하면 되게 이거 옷카드
앉아봐. 씻겨줄게.
옷카드 뭐야? 이게 옷카드라고 하는.
이게 엄마 카드예요.
응, 갈.
이렇게 돼 있어요.
응, 맞아. 이강아, 왜 그래? 어?